네, 안녕하세요. 폭격왕입니다. 아까 룰렛 이벤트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재방문 보너스 이벤트를 참여 안 한 줄 알았어요. 근데 다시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보니까 어, 이 보상받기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눌러봤습니다. 근데 보상이 받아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item을 바로 수령을 해서 네, 실시간으로 까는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는 영상을 지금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 피씨방도 제가 가서 음, 발렌타인데이 이벤트를 참여를 했었네요. 일단 획득 item을 보시면 삼백만 비피부터 네, 천만 비피까지 집이나 피씨방에서 육십 분 접속을 하셨던 분들에 한해서 네, 발렌타인데이 때 그분들에 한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화이트데이 상자는 주고요. 그리고 피씨방에서 육십 분 보상을 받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화이트데이 선물 상자 포함 아래 item 중 한 개를 획득 가능하다고 하는데, 어, 제가 받아본 결과 이 박스 상자 하나씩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자 안에 이 밑에 있는, 음, 보상 내역 중에 한 가지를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item을 받았고요. 먼저 네, 기본 화이트데이 상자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백이십만. 네, 삼백이십만이면 거의, 음, 망, 망한 거죠, 이건. 네, 화이트데이 PC방 상자. 여기서 좀 좋은 게 떠줄지. 어, 화이트, 이 화이트데이 PC방 상자를 보시면은 이 상자 안에서 획득 가능한 item이 해피 화이트데이 선물 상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선물 상자는 여기 상위 일, 이, 삼 위 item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자로 보여집니다. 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범한 유저이기 때문에 칠백만 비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아, 오, 이천만. 이천만이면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이상으로 화이트데이 이벤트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